안녕하세요. 여행하는 직장인 테디입니다. 오랜만에 또 좋은 소식이 하나 나왔네요. 오늘 아침에 나온 속보인데요. 이십삼 일부터 해외 입국 전 피씨알 검사가 신속 항원 검사로 대체됩니다. 원래는 한국에 들어오려면 입국 전 피씨알, 입국 후 피씨알, 그리고 일주일 후에 또 피씨알, 아니 이때는 신속항원이었나? 어쨌든 세 번의 검사가 필요했는데요. 오는 오월 이십삼 일부터는 입국 전 비행기 탑승 전 사십팔 시간 이내에 검사하는 피씨알 대신 이십사 시간이겠죠 아마? ART, 신속항원 검사로 변경이 된다고 합니다. 이렇게 되면 해외여행을 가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입국 전 약 십에서 십이만 원 정도가 필요했던 피씨알 검사 비용이 약 오만 원 내외로 줄어드는 거라 여행비 감축 효과가 생기는데요. 이와 더불어 국제선 운항 횟수도 두 배 이상 늘리겠다는 정부의 목표가 있어서 해외여행의 장벽은 좀 더 낮아질 것이라고 생각됩니다. 이렇게 되면 싱가포르나 태국처럼 아예 검사를 안 하는 국가들은 오만 원 정도의 입국 전 ART 검사 비용만 더 추가되면 되겠네요. 그런데 이 와중에 상하이는 왜 봉쇄죠? 중국 새끼들 이거 전 세계가 모르는 코로나의 비밀을 지네만 알고 있는 거 아니야? 추가로 유월 일일부터는 입국 일주일 후 하는 검사도 없애는 쪽으로 검토를 하고 있으니 신속항원으로 입국하고 도착 후 피씨알, 음성이 나오면 격리 해제, 이런 프로세스로 변화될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. 제가 싱가포르 파견 마치고 돌아가는 칠월에는 좀 더 완화가 되었으면 좋겠네요. 코소식이 진짜 싫어요 정말. 이제 정말 막바지를 향해 달려가고 있는 코로나. 다들 마지막까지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. 더욱 자유롭게 그리고 저렴하게 여행할 수 있는 날을 기다리면서 짧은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제 싱가포르 브이로그도 많이 관심 가져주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